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부자 되는 걸음걸이 어떤 걸음걸이일까요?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걸어야 되겠죠. 고개 숙이고 이렇게 하면서 스리발 쭉쭉 끌듯이 이렇게 걷는 거, 그런 걸음걸이는 아, 재물도 세고 사람의 그런 모습에서 또 기운이 또 따라오고, 기운이 무슨 거죠? 돈, 뭐 건강 전부 다지요. 어깨는 쫙 펴고요. 당당하고 호랑이 걸음이 가장 좋다 그래요. 네. 근데 우리가 어떻게 호랑이 걸음 어떻게 걷기가 힘들죠. 네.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걸으라는 소리고요. 음, 고개 숙이고 이렇게 좀 축 처져서, 어깨 축 처져서 어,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 걸음걸이 자체적으로 나, 누가 봐도 아, 저 사람 되게 되는 일 없나 봐, 어디 아픈가, 우한 있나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설령 조금 내가 찝찝한 일이 있거나 걱정되는 일이 있더라도 어깨 당당히 펴시고, 네, 큰 죄진 거 아니면, 네, 아, 당당히 걸으시는 게 부자 된다고 그래요. 우리 하늘 꼴이 있다고 그러잖아요. 저 꼴을 봐라 그러죠. 네네네. 좋은 모습에서 좋은 기운을 부릅니다. 당당하게 걷자고요. 네, 조금 힘들어도. 네. 또, 음, 바지 있잖아요. 우리 이제 요새 뭐 유행도 있고, 유행은 한 오래 전부터 있었지요. 바지에서 그 조금 마르신 분들은 너무 꽉 끼는, 꽉 끼는 바지는 어, 안 좋을 것 같아요. 네, 양다리 사이로 재물이 빠져나간답니다. <laughs> 적당껏 나에게 맞는 스타일로 이렇게 입으심이 조금 운도 좀 좋고요. 재물이 조금 어, 나가지 않고 막고 나가지 않게 좋게 들어오는 기운을 낸다고 그래요. 네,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.